오늘은 디모데전서 7번째 시간으로 인격과 섬김의 성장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혹시 국회에서 진행하는 인사청문회라는 것을 아마 한 번쯤은 TV에서 다 보셨을 것 같습니다. 대통령이 고위공직자를 임명할 때 국회가 그 후보를 검증하는 절차이죠. 국회의원들은 후보자가 공직을 잘 수행할 수 있는지 없는지, 업무 능력과 인성적 자질을 갖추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많은 질문을 합니다. 그런데 청문회를 잘 보면 많은 경우에는 검증을 위한 질문보다는 어떻게 해서든 그 후보자를 그만두게 하려고 질문하는 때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마치 이렇게 인사청문회를 하는 것처럼 교회 지도자의 자격에 대해서 질문을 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마 오늘 본문에 있는 기준을 온전히 만족시키는 사람은 별로 없을 것 같습니다. 저 역시도 이 본문에 비추어 보면 부족한 것이 너무나 많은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본문은 이 청문회를 목적으로 주어진 것은 아닙니다. 이 본문은 영적 성숙을 가늠하는 기준이 되어서 교회의 직분자를 세울 때, 또 인도자와 지도자를 세울 때 어떤 것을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지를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이 직분자뿐만 아니라 모든 성도들이 성숙한 자가 되기 위해서 어떤 부분을 조금 더 노력해야 하는지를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자로서 주님에게까지 한 걸음 한 걸음 자라려면 비록 우리가 교회의 인도자가 지도자가 아닐지라도 오늘 본문에 대해서 아무도 예외가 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을 믿는 우리 모두는 늘 성장하고 주님이 기뻐하는 삶을 살기 위한 수고와 훈련이 필요하다라는 것임을 늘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기에 교회에서 지도자의 위치는 아니다 할지라도 오늘 본문의 지침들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하나의 기준이기 때문에 이 기준에 따라 살아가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우리 1절 말씀부터 다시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1절입니다. 미쁘다 이 말이여 함이로다. 아멘. 미쁘다 이 말이여 라고 말하면서 다시 한번 말에 대해서 주의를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이 말은 이 신뢰할 수 있는 참된 말이다 라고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뒤에 있는 이 사모하다 라는 말 역시도 자신의 마음에 어떤 것을 두다라는 뜻인데, 감독의 직분을 얻으려는 것은 영적으로 성숙한 자가 되는 것이고 그 마음에 선한 일을 두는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감독의 직분이라고 하니까 좀 어색할 수 있습니다. 감독이라는 명칭이 지금에서는 이제 좀 교단에 따라서 다르게 사용할 수 있는데, 이 당시 성경에서는 장로와 감독을 같은 직분으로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 여러 부분에서 감독과 장로를 구분 없이 함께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당시 감독과 장로를 명칭하는 것은 모두 목회자로서 교회를 인도하는 사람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장로는 유대적인 뿌리에서 자연스럽게 나온 표현이었고, 감독은 헬라적인 표현으로서 도시를 다스리는 관원을 가리킬 때 사용했던 단어인데 자연스럽게 이 목회자에 적용해서 사용하고 있는 것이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날에는 이 감독, 장로의 직분을 오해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특별히 직분에 대해서 세상적인 가치로 평가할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직분을 받으면 회사에서 승진하는 것처럼 생각하는 경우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달라야 할 것 같습니다. 우리의 관심은 그저 단순히 직분으로 끝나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직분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직분에 맞는 사람이 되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는 것을 늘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의 목적은 직분을 얻는 것이 아니라 직분에 어울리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고, 이것이 우리가 주님을 닮아가려고 노력하는 것, 그리고 영적으로 성장하려고 노력하는 것이라는 것을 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기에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모두가 직분에 맞는 삶을 살아가시기 위해서 노력하시는 성도님들 모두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이어지는 다음 질문입니다. 그러면 대체 어떤 모습이 이 직분에 맞는 자격을 갖춘 모습이겠습니까? 오늘 본문에 이러한 모습이 나옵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교회를 인도하는 자가 갖추어야 할 그 자격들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2절부터 7절까지 나오는데 두 구절씩 묶어서 세 가지 영역으로 간단히 간단히 함께 살펴보기 원합니다. 첫 번째로 살펴볼 영역은 성품에 관한 부분입니다. 우리 2절과 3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감독은 책망할 것이 없으며 한 아내의 남편이 되며 절제하며 신중하며 단정하며 나그네를 대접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돈을 사랑하지 아니하며. 아멘. 제일 먼저 나오면서 가장 일반적인 것은 책망할 것이 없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책망할 것이 없으며, 물론 이것은 죄 없이 완벽하다거나 잘못이 전혀 없다라는 것은 아닙니다. 만일 그렇다면 누구도 감독의 자격을 갖출 사람은 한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이 말은 한 사람의 성품에 대한 전반적인 평가입니다. 존 칼뱅은 이것에 대해서 망신스러운 일로 훼손되지 않은 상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성품을 평가하는데 기본적인 기준이 되는데, 모든 성품에 대해서 완벽할 수는 없지만 책망받을 만한 성품이 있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과목에서 모두 100점을 맞을 수는 없지만 하나라도 빵점이 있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이 좋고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선을 행하고 온유하고 뛰어난 은사를 가졌다 할지라도 한 아내의 남편으로서 결혼 생활에 신실하지 못하다면 그 자격을 잃어버릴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돈을 사랑하여 범죄에 빠졌다면 이 직분을 계속할 수 없다라는 것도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두 번째로 살펴볼 영역은 가정에 대한 영역입니다. 우리 4절과 5절 말씀도 다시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자기 집을 잘 다스려 자녀들로 복종하게 하는 자라야 할지며 사람이 자기 집을 다스릴 줄 알지 못하면 어찌 하나님의 교회를 돌보리요. 아멘. 교회는 회사가 아니라 가정의 모습을 우리는 띠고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주님 안에서 한 가족이 된 형제 자매가 모여있는 공동체라는 것이죠. 내가 속한 가정보다 더 확장된 대가족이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감독의 자격은 그가 이끄는 가정에서 살펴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주일에 교회에서 보여지는 모습이 전부가 아니라 가정에서 가족에게 보여지는 모습이 전부다, 진짜라는 것입니다. 가정에서 가장으로서 아내와 자녀에게 본이 되지 않는 모습이 있다면 더 성장하고 고쳐야 이렇게 감독의 자격에 합당하다라는 것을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가르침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살펴볼 영역은 교회와 사회에 대한 영역입니다. 우리 6절과 7절 말씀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새로 입교한 자도 말지니 교만하여져서 마귀를 정죄하는 그 정죄에 빠질까 함이요, 또한 외인에게서도 선한 증거를 얻은 자라야 할지니 비방과 마귀의 올무에 빠질까 염려하라. 아멘. 주님을 믿은 지 얼마 되지 않은 사람에게 직분을 맡기는 것도 위험하다라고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는 물론 그 사람에게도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쉽게 교만할 수 있어서 죄에 빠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교만은 정말로 빠지기 쉬운 덫과 같습니다. 그러기에 어느 정도 신앙의 연륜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복음을 깨닫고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사는 것은 하룻밤새 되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성숙한 이 교회의 직분자가 되려면 더더욱 시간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정확하게 얼마의 시간이 되어야 한다라고 정할 수는 없지만 믿은 지 얼마 되지 않은 새로운 신자의 경우에는 더 지켜봐야 하는 것입니다. 훈련되고 다듬어지고 성장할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또한 7절 말씀을 보면 감독은 교회를 넘어 외인에게도 이 사회에서도 좋은 평판을 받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믿지 않는 사람으로부터 칭찬받는 사람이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교회 지도자로서의 책임은 단순히 교회 안에서의 책임이 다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교회 역할을 교회뿐만 아니라 믿지 않는 세상에도 뻗쳐 나갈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기에 감독, 지도자, 직분자는 세상으로부터도 좋은 평가를 받는 사람이어야 하고 세상에 다가갈 수 있는 사람이어야 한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성품과 가정과 교회와 사회에서 자격을 갖춘 사람을 지도자, 직분자로 세워야 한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돈이 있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사회적인 신분으로 되는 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에게 인기가 있다고 할 수 있는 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택하시고 부르신 자가 그 자격을 갖추기 위해서 자신을 훈련하고 헌신할 때 가능하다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그 자격에 대해서 나 자신뿐만 아니라 교회가 모두 알고 인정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이렇게 자격 있는 사람을 직분자로 세우는 것은 우리 모두의 역할인 것이고 앞으로도 우리가 교회를 계속해서 건강하게 세워가는 방법이다라는 것을 늘 기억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감독의 자격에 대해서 세 가지 영역으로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런데 이 자격에 대한 여러 항목 가운데 실제로 하는 일에 관련된 것은 하나뿐입니다. 그 하나는 2절에서 언급하고 있는 가르치는 일입니다. 가르치는 것 말고 모든 항목은 무엇에 관련이 있습니까? 바로 그 사람의 인격과 관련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교회를 인도하는 사람을 세울 때, 또 직분자를 세울 때 자격에 대해서 무엇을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지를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무엇입니까? 능력이 아니라 인격이라는 것입니다. 인기가 아니라 인격이라는 것입니다. 가진 것이 아니라 인격이라는 것입니다. 인격을 통해서 영적으로 성장한 사람을 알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더 닮아가기 위해서 노력할 부분이 바로 우리의 인격이라는 것입니다. 인격을 다듬어가는 것이 선한 일이고 우리가 계속해서 마음에 두고 추구해야 하는 일임을 기억하시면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늘 언제나 인격을 성장시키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다음으로 8절부터 보면 감독에 이어서 집사의 자격이 나옵니다. 교회에서 감독이 모든 일을 다 할 수는 없는 것이죠. 그래서 실무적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집사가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자격을 갖춘 사람을 세워서 그 일을 감당하게 하는 것이죠.
바울은 집사의 자격을 언급하면서 8절 초반절을 보면 이와 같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이와 같은 식으로 마찬가지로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이것은 집사의 자격도 감독의 자격과 그 기준이 크게 다르지 않다라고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집사의 자격을 쭉 살펴보면 가르치는 항목 외에는 감독의 자격과 크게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감독이든 집사든 중요한 것이 무엇이라는 겁니까? 바로 인격이라는 것입니다. 성숙한 자로서 교회를 인도하는 자가 갖추어야 될 것이 바로 인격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더 성숙하고 더 주님을 닮는 자가 되기 위해서 필요한 것, 그것은 인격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집사의 직분을 잘 감당한 자에게는 그에 따른 보상이 있습니다. 우리 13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13절입니다. 집사의 직분을 잘한 자들은, 아멘. 두 가지를 말씀하고 있죠. 첫째는 아름다운 지위입니다. 하나님과 교회 앞에서 얻는 영예로운 지위를 말하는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 존경을 받는다라는 뜻이죠. 둘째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의 큰 담력입니다. 하나님과 교회 앞에서 얻는, 교회에서 얻는 담대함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충성스러운 이 봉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가지는 믿음을 더욱 확고하게 한다라는 것을 늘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집사에 대해서 정리하면서 강조하고 싶은 것은 바로 섬김의 자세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집사라는 단어는 헬라어로 디아코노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는데 이것은 기본적으로 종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당시 이 단어는 사회에서 천한 일, 식탁에서 시중을 드는 일을 했던 종에게 사용되었던 단어입니다. 지금도 그렇지만 섬기는 일은 <clears throat> 품위 있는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섬김을 받고 위에서 다스리는 일이 더 좋아할 만한 일이라는 것이죠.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이 모든 관점을 완전히 바꾸셨습니다. 누가복음 22장 27절 말씀을 보면 앉아서 먹는 자가 크냐 섬기는 자가 크냐, 앉아서 먹는 자가 아니냐, 그러나 나는 섬기는 자로 너희 중에 있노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식탁에서 앉아서 먹는 자가 아닌 종의 역할을 감당하셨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께서는 식탁에서 집사가 되어서 제자들을 섬기셨다라는 것이죠. 주님이 집사로서 제자들을 섬기고 스스로 종이 되셨던 본을 생각하면 우리가 대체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야 하는지를 잘 알게 되는 것입니다.
성장한 자의 모습, 그것은 바로 섬기는 모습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늘 깨닫고 기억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늘 예수님을 바라보면, 또 예수님이 가셨던 길을 바라보면 감독과 집사의 직분을 함께 생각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감독이 되셔서 우리를 돌보아 주셨고 또한 집사로서 우리를 섬겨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역시도 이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본을 쫓아서 주님의 성품을 닮아가면서 그분의 인격을 우리 삶에 드러내기 위해서 힘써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성장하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자신을 내어주시고 죽기까지 우리를 섬기셨던 것처럼 우리도 주님을 섬기고 교회를 섬기고 이웃을 섬겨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장의 모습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예수님을 만날 때까지, 주님을 만날 때까지, 주님에게까지 한 걸음 한 걸음 자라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교회의 모든 지체가 그렇게 자라가면서 주님이 우리 모두에게 맡기신 일을 기쁨으로 감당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가 우리 스스로를 훈련하여 인격을 갖추어가고 섬김으로 믿음을 견고히 세워가고 자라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또한 아직은 부족하지만 가능성이 있는 젊은 지체들을 늘 격려해 주시고 계속해서 그러한 자격을 잘 갖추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우리 영일교회를 건강하게 지켜갈 수 있을 것입니다. 인격의 성장 또 섬김의 성장을 통해서 언제나 주님 앞에, 주님 안에서 자라가시면서 늘 기쁨으로 헌신하시고 언제나 주님과 동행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영일의 성도님들 모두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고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 이렇게 주님 전에 모여서 또한 각자의 자리에서 주님께 예배하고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더욱더 주님을 쫓아서 성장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인격을 성장시키고 먼저 섬기는 자가 되어서 주님 보시기에 합당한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늘 주님과 동행하고 주님의 말씀을, 주님의 사랑을 세상 가운데 전하는 우리 영일의 성도들 모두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